안녕하세요, air100입니다. 오늘은 에드워드 김의 제안서가 올라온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먼저 내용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이제 전체 내용은 세 가지 기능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전체 에드워드 김이 제안한 내용은 요 세 가지 옵션 일, 이, 삼 이렇게 세 가지를 올린 건데, 뭐 내용은 사실 뭐 일, 이 번 같은 경우는 다들 잘 아시는 건데 한번 예전에 나왔던 내용인데, 어, 일 번은 어, 바이낸스만의 그 화이트리스트 지갑을 좀 확보를 하자라는 내용이고요. 바이낸스가 요청을 했었죠. 여기 바이낸스 요청이라고 있고, 그리고 두 번째도 역시 바이낸스 요청인데 seignioriage가 면제되는 별도의 소각 지갑을 요청을 했죠. 바이낸스가. 요거는 어, 저, 요, 지난번 바이낸스에서 이 요청을 했었던 내용이고, 그 전에 이제 제안서 일공구팔삼이랑 제안서 일일, 일일일일일에서 소각된 금액의 일부가 이제 다시 재발행되어 가지고 커뮤니티 풀로 들어가는 그런 제안이 통과되면서 바이낸스가 이렇게 진행이 투명하지 못하게 운영되는 그런 소각 관련돼서는 지원할 수 없다라는 내용으로 여기에 대한 수정을 요청을 하고, 그 요청 사항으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소각 금액을 다시 발행하는 요런 거 안 되게 하고, 바이낸스의 지갑을 화이트리스트에 추가해서 지갑 간에 이체할 때 거래세가 적용되지 않게 해달라, 요 두 가지 내용을 요청을 했었거든요. 그리고 이게 다 되면은 이제 삼월 일일부터 삼월, 삼월 일일부터 이제 소각을 다시 시, 다시 진행을 하겠다라는 내용이었었는데, 네, 삼월 이일 날 되면은 요청한 내용들이 다 수용이 됐을 때 다시 소각이 진행이 될 거다라는 내용으로 네, announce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밑에는 지갑 주소를 이렇게 쭉 붙여놨었죠. 네, 지갑 주소도 다 공개를 한 겁니다. 아무튼 이렇게 화이트리스트 요청을 한 부분을 에드워드 김이 이 내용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삼 번은 뭐 세금 분할, 아, 세금 분할을 커뮤니티 풀로 소각, 이런 내용인데, 소각한 거를 이제 일부를 커뮤니티 풀로 보낸다는 얘기거든요. 이것도 에드워드 김이 뭐 바이낸스랑 어떻게 일부 이야기가 됐는지 모르겠는데, 아무튼 전체 내용을 한번 같이 볼게요. 옵션 기능 일, 여기부터 보면은, 어, 바이낸스는 바이낸스가 소유한 지갑 간의 내부 이동에 대한 소각세를 면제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. 뭐 모든 거래에 대한 소각세가 다 면제되는 게 아니고 이, 이 지갑들 간에 이 지갑들 간에 왔다 갔다 하는 그 바이낸스가 가지고 있는 그런 모든 지갑에 대한 어떤 소각세를 제외해주는 그런 화이트리스트가 아니고 이제 지금 아까 올려놨던 이 지갑들, 이 지갑들 사이에서 이 지갑들 간에 왔다 갔다 하는 소각세가 지금 안 나오게 해달라라고 하는 그런 화이트리스트를 요청을 한 거죠. 네, 현재 영 점 이 퍼센트 소각세가 설정이 돼 있다라는 거를 친절하게 써놨네요. 네, 그리고 뭐 바이낸스 그 세금 화이트리스트가 있어야 되는 이유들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다른, 다른 이유에서 뭐 이거를 뭐 나쁘게 어떻게 쓰려고 하는 게 아니고 소각 잘 하려고 하는 거다라는 걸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네, 약간 좀 바이낸스 에드워드 김이 좀 바이낸스의 대변인처럼 네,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친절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. 네, 아무튼 그렇고 어, 이 첫 번째 거버넌스 제안은 바이낸스의 요청에 대한 합의를 모색하고 있습니다. 네, 요청에 의해서 한 거란 거고, 이 화이트리스트 기능의 구현은 매개 변수화되며 초기 목록은 제공된 바이낸스 목록으로 설정됩니다. 따라서 이 기능이 채택되면 화이트리스트에 대한 향후 변경사항은 거버넌스 매개 변수 변경 제안에서 커뮤니티에 의해 제어될 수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이 지금 이 지갑 화이트리스트로 설정한 이 지갑은 한번 설정됐다고 뭐 끝까지 가는 게 아니고 차후에라도 거버넌스 투표를 통해서 이 커뮤니티에서 요청을 하면은 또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를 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옵션은 그 seigniorige에서 면제되는 별도의 소각 지갑을 바이낸스가 요청을 했죠. 네, 시니어, seigniorige가 지금, 지금 어쨌든 이, 이 바이낸스 요청 때문에 seigniorige가 해제가 됐어요. 이미 해제가 됐지만 향후에 다시 이 또 재발행될 수 있는, 얼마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재발행을 다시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바이낸스는 이 소각 지갑에 수동으로 전송된 루나클래식이 어, 매 epoch가 끝날 때 수행되는 seigniorage 송금 계산에서 제외되는 별도의 소각 지갑을 생성할 것을 요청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지갑은 뭐 무슨 일이 있어도 뭐 seigniorige가 다시 재설정되어도 이렇게 여기에 들어가 여기에서 소각된 금액이 뭐 다시 살아나는 그러한 일은 없을 거다. 다시 재발행되는 그러한 일은 없는 그러한 지갑으로 만들어줘라 라는 내용이죠.
이 두 번째 소각 지갑은 공개될 것이며 커뮤니티의 모든 사람이 이러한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거버넌스 제안은 이 두 번째 소각 지갑 생성에 대한 합의를 모색하는 것입니다. 바이낸스뿐만이 아니고 이 지갑 주소가 공개돼 있을 거니까 다른 사람들도 어 다시 재발행되지 않는 그런 소각을 원한다면은 여기다가 소각을 하면 됩니다. 라는 내용입니다. 그리고 네, 삼 번 제안서 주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세 번, 세 번째, 이전의 커뮤니티는 seigniorage reward weight 매개 변수를 활용하여 소진된 공급량의 일부를 커뮤니티 풀에 재지급했습니다. 이것은 커뮤니티의 많은 사람들에게 혼란을 주었습니다. 네, 다시 재발행되는 걸로 혼란이 있었죠. 그리고 그거를 에드워드 김이 좀 정리를 했죠, 한 번에. 세 번째 거버넌스 제안은 seigniorage limit 정책을 활용하지 않지만 on-chain 세금의 일정 비율을 커뮤니티 풀에 직접 보낼 수 있는 독립적인 능력을 가진 새로운 매개 변수 생성에 대한 합의를 모색하고 있습니다. 이 매개 변수의 초기 거버넌스 제안 일일일일일에 명시된 대로 커뮤니티 풀 십 퍼센트, 소각 구십 퍼센트가 됩니다. 이는 바이낸스가 seigniorige를 해제하도록 요청하기 전에 합의하였습니다. 그러니까 이 내용은 이제 소각하는 세금, 소각하는 세금을 뭐 다시 재발행하고 뭐 이러는 게 아니고 그냥 소각할 때 이제 커뮤니티 풀에 소각, 소각을 바로 그냥 소각 백 퍼센트를 뭐 다 소각, 소각을 시키는 게 아니고 소각 그 지갑으로 보내는 게 아니고 십 퍼센트는 커뮤니티 풀로 보내고 구십 퍼센트를 소각하는 그런 제안을 한 겁니다. 어쨌든 커뮤니티 풀, 커뮤니티에는 지금 돈이 필요하잖아요. 커뮤니티에서 지금 개발자들 자, 그 급여도 줘야 되고 지금 뭐 급여 주기에도 많이 부족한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진행을 하려면은 커뮤니티에 돈이 필요한데 그거를 뭐 소각한 거에 대해서 뭐 일부를 다시 뭐 다시 뭐 재발행을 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명확하게 소각하는 거는 소각하는 거고 그리고 커뮤니티 풀로 보내는 거는 커뮤니티 풀로 보내는 거고 이렇게 아예 정해서 이렇게 오픈되게 오픈해서 이렇게 소각을 하고 또 커뮤니티 풀로 보내서 사용을 하자라는 제안입니다. 네, 이거를 소각했다가 다시, 네, 하여튼 이게 뭐 바이낸스랑 어떻게 뭐 일부 또 얘기가 됐으니까 이렇게 에드김이 이야기를 하는 거겠죠. 아무튼 이런 내용을 제안을 했습니다. 네, 뭐 이 정도 내용이고, 이 내용에 대해서 대부분 이제 찬성을 하죠. 좋습니다. 뭐 원, 투, 쓰리 다 예입니다. 뭐 찬성합니다. 이렇게 하는데, 일부 사람들 보면 랍비, 어, 랍비 제베다 같은 이런 사람들은 지금 왜 바이낸스만 이렇게 특별한 특별 대우를 해주느냐, 바이낸스, 왜 바이낸스라고 이렇게 특별하게 화이트 리스트가, 화이트리스트 왜 이렇게 뭐 특별한 지갑을 제공을 해주느냐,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뭐 그 말도 맞죠. 근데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사람들이 너무 바이낸스가 뭐 좀 해줘, 해달라 그러면은 너무 막 쌍수를 들고 막 쫓아가고 바이낸스만 무슨 막 신격화하고 하는 그러한 현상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주의해야 된다라는 정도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사람도 뭐 바이낸스가 소각하는 거를 뭐 못하게 하자 이러는 내용은 아닐 거니까요. 네, 아무튼 편파적인 그런, 그런 운영은 탈중앙화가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, 어, 힘의 논리에서 너무 이제 극단적으로 치닫고 있는 커뮤니티에게 좀 주의를 요하는 그러한 경고 정도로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네, 바이낸스가 뭐 소각을 못하게 하자 이런 거는 절대 아닐 테니까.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말 그대로 아무튼 많은 사람들이 찬성을 하고 있고, 현재까지는 뭐 지금 상태에서 뭐 이렇다 할 만한 그런 호재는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, 삼월 이일 또 바이낸스가 이제 소각을 시작하게 되면은 또 한 번의 그런 펌핑이 펌핑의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그 일 점 영 점 오 업그레이드가 오늘 오전에 진행이 됐는데 아직까지 뭐 별다른 이슈가 없는 거 보니까 잘 진행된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그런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air100이었습니다.